재수 씨한테 왜 맞았는지 정말 말 안 할 거야?
나 맞기만 한 거 아니에요. 그쪽도 한 대 맞았어요.
재수 씨가 맞았다고?
표정이 볼만하던데요?
그래도 네가 그 집에서 나오니까 안심이 되네.
내가 그 집에 있는 게 그렇게 불안했어요? 일도 할만했고 사장님도 좋은 분이셨어요.
그 친구가 아무리 신사인 척해도 남잔 다 똑같은 남자야. 아직 어려서 남자를 잘 모르나 본데
나 어리지 않아요. 가만 보면 사장님도 영균 씨도 날 무슨 여중생쯤으로 아나 봐요.
내 눈엔 아직 어린 거 맞아.
그렇게 얕보다간 큰 코 다칠 텐데.
송유야, 나랑 결혼하자. 더 이상 고생하면서 돈 벌지 마. 하고 싶은 공부도 내가 다 시켜줄게. 물론 고민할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결혼해요. 결혼하고 싶어요.
고마워. 평생 왕비님처럼 살게 해줄게.
하지만 나 하나만 보고 살 리는 없겠죠? 다 알고 있었어요. 요즘도 다른 여자 만나고 있는 거.
헤어질게.
그럴 필요 없어요. 지금 하나 헤어지면 뭐해요. 나중에 다른 여자 생기면 말짱 꽝인데?
그럼 내가 어떻게 해주길 바래?
평생 영균 씨한테만 헌신하는 아내처럼 보이도록 할게요. 대신 내가 뭘 하고 돌아다니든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내버려둬 주세요.
맞바람이라도 피겠다는 거야?
안 되나요?
안 된다고 하면 결혼 안 한다고 하겠지? 좋아. 근데 넌 날 좋아하는 것도 아니면서 왜 나랑 결혼하려는 거야?
나 영균 씨 좋아하는데?
꼭 나 아니면 안 하겠다. 그런 건 아니잖아.
난 꼭 영균 씨여야만 해요.
KBS.